불길하다 이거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원래 한치낚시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장마가 시작되는지 취소가 됐어요. 자, 취소된 김에 문어낚시 출발하겠습니다. 지난번 왔을 때는 뽕돌을 사십 호, 오십 호 정도 챙겨왔었는데 오늘은 선장님이 기본 육십 호를 준비하라고 하셨어요. 오십 호도 너무 무거운데 육십 호는 어떻게 쓴다. 자, 이거 포인트에는 피문어가 나올 것인가. 어, 저분이다. 나도 문어! 아니 된다. 줄 많이 풀었는데 끊기면 아니 된다.
빨리
어, 어.
이걸로 해, 이걸로 해.
아니, 아니, 아니. 줄이 안 풀어진다고. 스, 수풀이 안 눌려.
아니,
끊어지겠어. 빠졌어?
이거 문어 같은데?
만약에 이게 피문어였으면 나는 피문어 낚시 이제 못하는겨. 내가 끌어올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냐? 잡아 당기는 게 그물 당겨지는 느낌이랄까? <laughs> 안 찍혔어. 나의 이 취한 모습은 찍히지 않았어. 점점 뽕돌이 무게가 문어처럼 느껴진다.
이거 온거 같은데? 맞아, 맞아.
너무 가벼운 뽕돌 아니야? 다들 속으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뽕돌이일 수 있어요. 아니, 문어가 이렇게 가볍다고? 다들 속으시는 겁니다. 문어다.
맞잖아.
문어야. <laughs>
달려 있는 것도 대단한. 야, 세상에. 펌핑을 그렇게 했는데 안 떨어지고. <laughs> 뭐?
살살 달래봐, 바닥을. 왔어?
왔어.
달랬어?
어, 잘했어.
<laughs> 제발 문어이기를.
또 멍게고 그러면 나도 진짜 나 그렇다잉.
막, 막, 어? 개멍개 이러면 안 돼. 내가 보고 있어.
올라올 때 됐는데? 올 때가 됐는데? 아니. 에휴.
<laughs> 야, 어마무시하다, 어마무시. 이것은, 이것은 문어인가? 근데 작나 봐요. 잘 올라오는 거 보니까.
아니, 작아도 문어요.
그래, 작아도 문어야. 문어 올라오면 돼. 문어면 돼. 어이? 펄럭펄럭거리지 마라. 어, 노란색 줄이 나오는 거 보니까 다 왔군. 제발 문어여라.
네.
다 왔어요.
어, 나도, 나도, 나도.
문어, 문어.
응, 문어 맞아. 어, 사이 좋다.
아, 뭐 줄도 걸렸다.
응, 들어가 같이 걸렸어. 풀어주셔. 물을 위한 낚시인가?
드디어 왔어, 드디어. <laughs>
오! 왜?
왜, 왜?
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
떨어졌어?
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 아, 참나. 아이씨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아, 나.
아, 컸는데. 저는 <laughs> 하는 사람 때 한 사람 때, 이, 이, 큰일 났네.
자기만, 자기야, 자기만 하면 되나 봐.
<laughs> 그럼, 그럼.
<laughs> 그죠? <laughs> 자기만 잡으면. <laughs>
여러분, 자, 다시 올릴게.
그래, 다시 해. 어, 문어 같다. 문어 아닌가? 이번엔 잘 올리라고. 큰 거 오나요? 다들 기대하고 있어. <laughs> 불안하다. 불길하다, 이거. 제발 문어로 변해서 와라.
아, 퍼덕거리지도 않고, 아, 힘들어.
<laughs> 누가 뭐 한 삼십 킬로그램짜리 잡는 줄 알겠어.
아니, 자꾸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두껍다.
아, 나 못해.
야, 도망갔어. 미치겠다. 이번엔 문어야? 지금 세 번째인데 문어 갔대.
당면했다.
우와,
당면했다. 아, 아, 힘들다. 저는 히트.
전원 히트. <laughs> 드디어 번호표를 다셨군.
잘 잡은 사람이.
이상하다. 소리 왜 그래?
이거 갔나봐, 이거.
헐.
십 미터.
자세가 아주 끝내줘요.
어? <laughs>
안정적으로. 낚싯대가 흔들리질 않아. 오 미터 칠 정도 나옵니다. 그때 조심해야 돼. 발버둥 치면 약간 힘을 들겠다 안 왔다 안 왔다. 너가 발버둥 치는 걸 느껴요.
네.
이거 사진 찍자. 흔들어, 흔들어, 흔들어봐, 흔들어봐.
다리 하나 없다.
예.
뒤늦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오!
잘 잡는구만. 왜 갑자기 잘 잡지?
저 릴 바꿔주세요.
<laughs>
릴 하나 사주세요.